그냥 테이퍼링 얘기만 듣고 테이퍼링이 일어나면 시장에는 엄청난 악재고 시장은 충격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면은 지금처럼 그때 상황과 지금은 틀리다라는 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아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왜냐하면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반응이나 결과도 다를 거라고 보는 게 정상적입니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릴 때 이런 거 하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 무슨 생각이냐면 8월이나 9월에 테이퍼링 발표를 한다니까 그때 크게 빠질 거를 대비해야겠다.
어,
근데 이 생각은 틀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면 오히려 그 전에 빠지고 그 전에 조정하고 그때 발표 나면 주식시장의 전형적인 반응처럼 재료가 나오면 오히려 올라가 버리는, 그 전에 다 조정하고.
음, 음. 네, 불확실성이 무서운 건데, 야, 나올 게 다 이미 나왔다.
예.
이제 올라가겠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을 볼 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미묘하고 복잡한 그런 결정들 속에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팩트들을 가지고 봤을 때 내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예를 들면 불안함을 9월부터 오히려 8월부터 이제 오히려 조정을 크게 겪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은 사실 그 전에 빨리 빠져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팔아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제가 월가 투자자 중에서 굉장히 큰 손인 투자자의 얘기를 들었어요. 이제 언론 통해서 들었던 건데 그 사람이 이제 말한 것 중에 뭐냐면 쉽게 주식 비중을 줄이기도 어렵다 이렇게 <laughs> 말한 이유가 지난번에 금리 상승이 급하게 나타났을 때 그때 비중을 줄여놨던 이유는 충격이 클 거라고 생각하고 금리가 계속 올라가서 이제 꽤 빠질 거라고 생각해서 줄여놨는데 사실상은 지금 현재 5%도 빠진 적이 없는 거예요.
음, <laughs> 네, 음,
그래서 자기가 줄여놨던 거 다 다시 살 수밖에 없었다.
음,
예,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일정 부분은 일정 부분의 충격은 그냥 맞고 지나가는 게, 왜냐하면 후두둑 올라가 버리면 쫓아가는 게 더 돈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음, 네, 어,
다시 사는 게. 그래서 생각했던 만큼의 폭이 나오는 조정이 아니면 실익이 없어요.
음,
제가 이제 자문사 운영하면서 고객들하고도 참 애로사항이 그거예요.
어,
뭐냐면 고객분들이 생각할 때는 지금 같은 때에 예전에 그렇게 물어보는 분도 계셨어요. 대표님이 방송한 거 보니까 조정할 줄 아셨던 것 같은데 <laughs> 왜 그때 팔았다가 다시 사지 않으셨어요?
네, 네, 어, 어, 맞아, 맞아. 그런 말씀들 많이 하셨었죠.
네, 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폭이 만약에 정말 클 거라고 생각되면 팔았다가 사는 걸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그 폭이 정말 큰 게 아니면 팔았다 살 때 비용이 더 들어요. 왜냐하면 떨어질 때는 며칠간에 떨어지는데 올라갈 때는 하루 이틀 만에 훅 올라가 버려요.
순식간에 올라가 버려요.
근데 왜 그런지 말씀드려 볼게요. 공매도 현상에서도 똑같은데 시장의 숏 커버링이라는 현상을 이해하시면 돼요. 숏 커버링이 뭐냐면 공매도를 투자하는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옛날에 그린라이트라는 헤지펀드가 그 테슬라의 공매도를 1년 이상 계속 했던 적이 있어요.
네.
공매도 투자자는 어떤 주식이 빠질 거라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주식을 빌려서 계속 팔아놔요. 그런데 만약에 공매도 투자한 종목이 이 세상을 뒤집어도 바꿀 수 없는 커다란 호재가 생겨서 대폭 무조건 올라가게 된 상황이 오면 이 공매도 투자자들은 아무리 손해가 커도 빨리 그 무렵에 주식을 사가지고 다시 갚는 게 이익이에요.
네. 네. 음.
왜냐면 만약에 아까 말한 그린라이트가 테슬라를 공매도 칠 때 만주를 빌려서 매도를 해가지고 이제 테슬라 가격이 빠질 때마다 이익이 나는 구조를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네. 네.
이걸 공매도를 하려면 주식을 빌려야 되니까 만주를 빌렸다고 쳐보시자고요. 만주를 빌려서 빌릴 때 이제 빌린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3만 원이라고 쳐보시자고요.
네.
그런데 그렇게 해서 3만 원에 빌린 다음에 계속 테슬라 주가가 하락하면요. 이거는 떨어진다는 거에 투자했기 때문에 떨어지면 떨어지는 만큼 이 빌려서 산 주식에 의한 수익은 점점점 커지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런데 만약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테슬라에게 천재지변에 속한 호재가 <laughs> 생겨버려가지고 죽었다 깨나도 앞으로 한두 달은 테슬라가 올라가야 되고 뭐 계속 올라가야 되는 소재가 발생하면 이 만주 빌려서 사놓은 그린라이트 입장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만주를 사서 갚아버려야지 하루 지나면 하루 지날수록 올라간 가격만큼 내가 갚아야 될 돈이 커지고 천문학적으로.
네. 음. 네. 네. 그쵸. 비싸게 사서 갚아야 되니까.
그렇죠. 이해하시죠?
음.
그러니까 공매도 쳤는데 올라가는 일이 발생하면 이 공매도 투자자가 살 때 어떻게 사겠어요? 첫날에 마치 다 사듯이 사겠죠.
음.
만주를 하루에라도 사놓는 게 이익이잖아요.
네.
둘째 날, 셋째 날에 더 돈이 들어가니까.
음.
그러니까 이 사는 기세가 어떻겠어요?
무섭죠.
미친 듯이 살 거 아니에요? 이걸 저희가 숏 커버링이라 그래요.
음.
숏을 쳤다가 커버링 들어오면 미친 듯이 사야 된다.
음.
그러면 테슬라는 그래서 그린라이트가 거꾸로 숏 커버링 들어가고 또 무슨 헤지펀드가 숏 커버링 들어갔을 때 테슬라가 어떻게 올라갔느냐? 수직으로 <laughs> 올라갔어요. 이건 좋아서 산 건 아닌데 테슬라를 몇 배를 올려놨다고.
음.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을 한다고 생각을 해서 팔아놨다가 올라갈 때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네. 음.
공매도 투자자 같은 사람들이 숏커버링에 참여를 해서 확 올려버리기 때문에 하루 만에 며칠 조정한 만큼 올라버린다고. 거꾸로 올라갈 때는. 그럼 저는 우리 고객들하고 의사소통을 어떻게 하냐면 제가 팔아야 되는 이유를 설명을 해서 그 설명한 영상을 찍어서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리고 우리 담당자들이 다 연락을 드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고객들이 수긍을 하시면 그때 저희가 이 파는 주문을 보내드려가지고 고객이 팔게 되니까 지금처럼 급하게 올라갈 때 제가 바로 살 수가 없어.
음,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의사소통 기간이 파는 데만 일주일, 사는 데만 일주일 걸리니까 저는 처음부터 어떻게 볼 수밖에 없느냐? 롱텀한 큰 흐름들에만 반응하게 돼 있어요.
아, 맞습니다.
만약에 이게 지금 빠지는데 추세적으로 빠질 거면 일주일 걸려서라도 해서 팔아야죠.
음,
최근에 어떤 종목은 추세적으로 빠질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저의 의견이 뚜렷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일주일 걸려서 의사소통해서 다 정리를 하고 바꿨단 말이죠. 손절을 한 거나 이런 건 아닐지라도 제가 생각했을 때 추세적인 변화가 나타날 거에 대해서는 일주일 아니라 2주일이 걸려서라도 또 전체 계좌의 포트폴리오를 다 조정을 합니다.
네. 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은 자칫 잘못하면 머리 써가지고 9월, 8월, 9월에 많이 빠질 거라고 생각해서 지금 미리 줄여놨다가 나중에 사야지라고 하면 지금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 미리 빠지고 있는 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쵸.
그죠? 근데 이런 일들은 주식시장에서 늘 반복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샀다 팔았다로 시장을 대응하는 건 그리 지혜로운 방법은 아닙니다.
음,
오늘도 우리 회사 지금 하고 있는 그 행사 중에서 청년과의 대화를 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 참여하신 분들 중에도 아, 거기 와서 얘기 나눴습니다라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오늘 얘기 나눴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무나 많은 정보를 들으면 그거는 어떤 현상이 되냐면 노이즈가 될 가능성이 극히 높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중에 노이즈는 실제 노이즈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투자 실력은 뭐냐? 노이즈와 시그널을 구별할 줄 아는 능력이다.
맞습니다.
근데 양적으로 많으면 구별이 더 어려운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양적으로 늘리지는 마셔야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처음부터 하느냐? 이런 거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버릴 것과 계속 가져갈 거를 선별하면서 계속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더 이상 듣지 않아도 되는 채널들은 없애고 꾸준히 들어야 될 채널들을 작게 남겨놓으면 이제 효율성이 생겨요.
그쵸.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20년 정도 이쪽에서 그 증권회사에 근무했던 그런 기간 동안에 제가 해놓은 건 뭐냐면 참고할 사람과 참고하지 않을 사람을 구별해 놓은 거.
음,
그래서 지금 와서 제가 모든 의견을 청취해가지고 투자 의견을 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면서 제가 차 속에서 두 가지를 마친다고 했을 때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제가 항상 데일리하게 루틴하게 그 정보를 듣는 그곳에 가서 정보 데이터를 보고 그 데이터를 제가 머릿속에 집어넣고 판단을 한 상태로 출근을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거 하는데 10년 이상 걸린 거예요. 걸러내고 걸러내고 해서 어떤 정보를 믿을 거냐.
음.
근데 오늘 제가 참여했던 우리 청년분들에게 말했던 게 생각나서 말씀을 드리면 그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네,
잘 보시면, 자, 어젯밤에 미국장이 끝나고 오늘 아침에 지수가 발표돼요. 어제 미국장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어제 미국장에 있어서 나스닥이 많이 빠졌다고 쳐보시자고요. 그럼 나스닥이 빠진 이유를 기자들이 여러 군데서 말을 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 기자가 있다고 쳐보자고요. 장기 금리가 강하게 반등이 일어나는 듯해서 장기 금리가 흔들리는 바람에 나스닥이 그거에 반응해서 빠졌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게 아니라 제롬 파월이 어떤 상하원 의견 출석해서 이런 말을 했기 때문에 나스닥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사실은 둘이 말한 나스닥이 빠진 이유가 다르잖아요. 근데 누가 맞는지를 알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돼요.
그쵸,
어저께 미국장을 깨어서 보는 사람은 어떻게 보게 되냐면 나스닥이 꾸준히 올라가다가 장 시작해서 올라가기 시작하다가 어느 시점부터 급락을 하는 시점이 있는데 우리가 아침에 봐도 일중 그래프라는 게 있어요.
그쵸. 네,
일중 그래프니까 하루 나스닥이 움직인 거를 그렇게 우리가 아침에라도 그래프로는 볼 수 있잖아요. 그 그래프를 봤을 때 변곡점이 생긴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미국 시간으로 오후 2시, 오후 3시 이때쯤 이렇게 빠진다라고 생각하면 만약에 계속 지켜보고 있던 사람은 어떠냐면 3시부터 빠지기 시작했다면 3시쯤에 어떤 뉴스가 나오고 나스닥이 빠지기 시작했다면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그 뉴스 때문에 나스닥이 빠졌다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쵸. 음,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켜보지 않고 아침에 이 뉴스만 보고서 자기가 나스닥에 대해서 왜 빠졌는지를 말하는 기자분이 계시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자기가 봤을 때 어젯밤에 일어났던 사건들을 쭉 본 다음에 그중에 나스닥이 빠질 때 가장 타당하다고 생각하는 뉴스를 가져와서 이것 때문에 빠졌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네. 음, 약간 이어붙이기네요.
그러면 그쵸. 그러면 일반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이 기자가 타당하다고 생각을 한 걸 붙여놨으니 엉터리라고 생각은 안 하죠.
그럴싸하죠.
네.
네.
그러나 사실은 어땠어요? 정확하게 시장을 짚지 못하고 넘어갔잖아요.
음,
이게 쌓이면 어떻게 돼요? 시장을 보는 그런 판단력이 흐려지게 되겠죠. 그럼 저는 아침에 시장을 보는 사람이에요. 저는 미국장을 계속 지켜볼 능력이 좀 없어요. <laughs> 졸려서 못해요.
주무셔야죠.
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침에 출근할 때 A라는 기자, B라는 기자 중에 누구 걸 봐야 할까요?
새벽에 깨어있는 사람 거.
그쵸. 밤새 봤던 사람 걸 봐야 되잖아요.
네, 네.
저는 20년간 그런 일들을 추리는 일을 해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참고하는 의견들은 노이즈가 아니라 시그널 쪽의 의견들을 주는 어떤 정보처들을, 정보기관들을 선별해 놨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10개를 봐야 되면 저는 2개로 줄여놨으니까 제가 투자하는 시간이 훨씬 짧죠?
음, 그렇네요.
그죠?
음.
그러면 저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어요? 다른 회사 일들을 보고 다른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만약에 10개가 아니라 2개만 봐야 되면 어떻게 돼요? 삶을 더 즐길 수 있게 되죠. <laughs> 투자도 잘하면서 내가 산책도 하고, 그죠?
다른 취미 활동도 할 수 있고, 네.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게 제가 볼 땐 가장 좋은 거라는 거죠.
음,
그러면 10개에서 2개로 좁히는 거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집중할 때, 투자하실 때 투자를 해서 그걸 선별하는 작업을 계속 하셔서 시간이 지나면 이제 10개를 계속 보는 게 아니라 2개를 보는 걸로 가셔야 되는 거죠.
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투입 시간은 적어져도 산출물은 훌륭해질 수 있게 되는 거죠. 투입 시간이 줄어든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왜? 시간은 나에게 돈이고 나에게 그 행복이고 나에게 삶이잖아요.
그럼요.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그 시간이란 건, 그러나 돈도 중요한 것 같으니까 당연히 돈을 버는 일도 사소한 일이 아니에요. 지금 이런 공부도 사소한 일이 아니에요.
그럼요.
하지만 다만 내 인생, 내 시간 다 바쳐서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만 하고 살 수는 없죠, 저희가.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래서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줄여가는 방법이 필요하다.
음, 네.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요?
인모스트 투자자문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해야죠. 네.
<laughs> 네, 이거는 이제 거의가 모범 답안 이런 거고요. 사실은 그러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뭐냐면 말을 잘하거나 그 다음에 아주 재밌게 하거나 그 다음에 그 알아듣게 하는 거 다 좋은 설명법이거든요. 그런데 이쪽 시장에서는 어떤 거냐면 진짜로 시장에서 그렇게 되는지를 꼭 이렇게 맞춰보셔야 돼요.
음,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을 때 그 시나리오를 시장에서 확인하셔야 돼요.
음,
제가 증권사에서 오래 근무했어요. 제가 증권사 이제 신입사원 받아가지고 직원 키우는 일을 오래 했겠죠? 네, 오래 했는데 제가 직원 신입사원이 오면 3개월 동안 시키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직원들도 제가 똑같은 주문을 했는데 물론 방법은 달라졌어요. 저희는 자문사니까. 근데 똑같은 능력이 필요해서 같은 걸 요구합니다. 그게 뭐냐면 9시 반이 되기 전에 4개 증권사의 아침 데일리를 읽고 요약해서 A4 한 장에다가 의견을 오늘 시장에 대한 의견을 요약해서 써서 제출하라. 9시 반 전에 합니다.
음,
그러니까 신입사원들은 아침에 출근하면, 증권사의 신입사원들은 출근하면 뭘 해야 되느냐?
예, 물통을 갈아야 됩니다. 막 이렇게 하면서 증권사는 7시 반에 회의해요.
음,
저 아까도 그 얘기 나왔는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오, 좀 대단한데 이렇게 거의 20년 아침 7시 반 회의 참여하느냐고 5시에는 늘 집을 출발했어요. 왜냐면 제가 강남으로 늘 다녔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생활을 20년 했다 생각을 하니까 야, 아침마다 7시 반 회의를 365일은 아니지만 휴가 빼고는 계속했으니까.
네. 음,
예, 그런 생활에서 신입사원들은 당연히 7시 반 회의에 참여하기 위해서 7시 반 전에 출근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잡일들을 끝내놔야 돼요.
음.
물통부터 딱 갈고 이제 일을 시작하겠죠?
아우, 아이고.
그러니까 걔네들 입장에서 9시 반까지 4개 증권사 요약문을 A4 한 장으로 달려면 줄여야 되잖아요.
네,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힘들어요. 근데 제가 그 일을 왜 시켰냐? 그렇게 해서 4개 증권사에서 그 애널리스트 애들이 써놓은 오늘 시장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들이 말할 때 이렇게 말할 거 아니에요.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오늘 시장은 이렇게 갈 것 같다. 그죠?
네.
그러면 그 의견을 보는 것만 중요하나요? 아니요. 본대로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같이 있어야.
음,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이놈 뻥만 치네?
어, 어,
이놈 맞네? 이게 계속 하다 보면 다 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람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제가 길러내는 직원들은 이런 일을 하는 거죠. 어떤 사건은 주식시장에 영향을 안 줘요.
음,
어떤 사건은 주식시장에 영향을 심하게 줍니다. 이거를 스스로 판단하는 힘은 공부로 안 되고요. 예, 주식시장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주식시장이 영향을 받을 거라고 미리 말해놓은 사람의 얘기를 듣고 그 시각으로 주식시장을 지켜보는 일이 같이 있을 때, 그때 배워요.
음, 야,
이게 누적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 이런 이런 일들은 주식시장이 늘 걸러내는구나.
음,
주식시장은 3개월에서 6개월 앞서가는구나. 주식시장은 모든 악재를 다 가격으로 반영하지는 않는구나. 이런 것들을 체득합니다.
어, 이거 너무 좋은 꿀팁입니다, 대표님.
예. 아, 그런가요?
네,
사실 좀 집중 투자 기간, 여러분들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매번 계속 이렇게 집중 투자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전 직업이기 때문에 출근하면 하는 일이니까 집중적으로 시장을 봅니다. 제 직업이니까요.
네,
그런데 제가 이거 시장을 보는 일 외에 저의 삶을 위해서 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를 들면 내가 집중적으로 회사 일의 효율성을 띠면 내가 내 삶을 위해서 시간을 뺄 수 있잖아요.
그쵸.
만약에 집중하지 못해서 제가 효율성이 떨어지면 내 시간은 없어요. 계속 일해야 돼요.
음,
제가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일은 여기 이사 왔는데요. 이사 온 데서 점심에 직원들하고 점심 먹고 나면 직원들은 올라가거나 자기 뭐 차 마시거나 뭐 이럴 수 있을 때 저는 여기가 이제 그 강변, 예, 공원 이렇게 해서 산책이 좋게 돼 있어요.
공원. 네.
그래서 저는 특별한 날 비 오는 거 아니면 요즘은 점심 먹고 30분 정도 쭉 걸어갔다 오는.
음.
그래서 요즘 저희 와이프하고 이제 7월, 8월이 되면 선캡을 써야 되니 많이 막 <laughs> 이런 얘기하면서 예, 그러고 있는데 이게 저한테 이 산책이 너무나 저한테 기쁨을 줘요.
그쵸.
예. 그래서 그걸 하려면 점심시간에 30분을 내려면 제가 오전에 끝마칠 일을 끝마치고 그 다음에 오후에 할 일들에 대해서 딱 준비가 돼 있어야지 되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그게 처음부터 됐겠냐고요. 처음에는 오줌똥 못 가리고 계속 다 거기에 붙어서 하다가 지금 제가 우리 직원들에게 더 집중하라고, 그것도 강제는 아니에요.
음.
하지만 더 높이 가고 싶으면 내가 방법을 제시해 줄 건데 좀 힘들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가르쳐주는 방법들이 초기에 집중하는 거.
음.
집중한 다음에 어느 정도 능력이 길러지면 그 다음에는 안 해도 되는 일들을 빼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투자하는 즉 효율적인 결과가 나오게 되잖아요.
음.
그런 그 집중 시간에 여러분들도 그때는 집중을 하시되 절대로 계속 이 강도로 가시지는 말라는 거예요.
음.
왜? 그러면 내 삶에서 양보한 것들이 많아지죠.
네.
그죠? 내 삶에서 양보하지 않고 얻어내려면 처음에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서 정말 걸러낼 걸 빨리 걸러내고 확실한 것들만 붙잡고 내 시간도 아끼고 내 이 정신력도 아껴서 소기의 결과는 내되 내 삶에 다른 시간들을 가질 수 있는, 아무리 자기가 구별할 능력이 있어도 한꺼번에 너무 많은 소리가 들어오면은 기본적으로는 이 노이즈에 시달리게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소리 자체를 줄여놓는 작업을 좀 하기 위해서는 지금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
네.
그래서 시장에 현실적으로 일어날 일들만 걱정하는 게 좋다. 일어나지 않을 일들은 걱정하지 않는 게 좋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앞으로 테이퍼링 관련해서는 지난번 같은 똑같은 경로를 가져갈 것 같지는 않다라는 말씀 좀 드렸고.
네.